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낭독특공대 낭디꿈 그 서울 남산 한옥마을에 왔습니다. 우리 한옥마을에 와가지고 서울 천년 타임캡슐에 와가지고 오늘 이렇게 그 한번 관람을 하는데, 그 남산 천년 타임캡슐 유래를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서울 천년 문물 주머니를 묻으면서 한 내용은, 서울 시민 여러분, 오늘은 서울 정도 육백 년 도를 맞는 실로 뜻깊은 날입니다. 그 오랜 세월 우리 서울은 우리 민족과 함께한 나라의 수도로서 그 구실을 다해왔을 뿐만 아니라 이 결의의 전승문화의 보존과 그 경기를 살려왔으며, 또한 국가 발전과 더불어 활력 있는 현대 도시로 면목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서울시는 올해 초 하루 새벽 파루를 울리면서부터 새로운 서울의 탄생을 선포하고 오천여 년의 이 고장이 이 터전의 뿌리를 찾고 찬란한 미래의 문을 열기 위한 다채로운 행사와 사업을 천백만 시민 여러분과 함께 펼쳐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의 의지와 노력은 이제 다가올 이십일 세기 통일조국의 수도가 될 그 물론이거니와 아시아 태평양 시대의 중심 도시로 새로운 탄생을 성취 달성할 것입니다. 오늘 이곳 남산골에 저러한 우리의 충정과 정성을 곁들여 묻은 이 시대의 문물 육백 점의 주머니는 사백 년 후인 서울 천년에 우리 후손들의 손으로 열어 가슴 설레며 풀어볼 것으로 그들이 오늘의 우리 시민들을 슬기로운 조상으로 우러르고 기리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경애하는 서울 시민 여러분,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후손들에게 자랑스러운 서울을 물려줄 것을 다짐하면서 축원합니다. 서울이여 세계로 미래로 영원하라. 천구백구십사 년 십일월 이십구일 서울특별시장 최병렬 대독했습니다. 자, 넘기겠습니다.
네. 낭독특공대 낭디꿈 메신저 이용규 성우님의 낭독이었습니다. 이어서 네, 낭디꿈 메신저 황선화님의 낭독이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서울 천년 타임캡슐 사업에 대해서 이야-, 읽-, 읽어보겠습니다. 일. 의의. 서울 정토 육백 년을 맞이한 오늘날의 시민생활과 서울의 모습을 대표할 수 있는 문물 육백 점을 캡슐에 담아 사백 년 후인 서울 천년 후손에게 문화유산으로 전하는 사업. 이. 매설 및 개봉. 매설 일시 천구백구십사 년 십일월 이십구일. 개봉 시기 이천삼백구십사 년 십일월 이십구일. 삼. 사업 내용. 광장 조성, 시민 공모 작품 중 최우수작 채택, 윤석에 의한 분화구 모양, 시간의 영속성을 의미. 원형 광장, 외경 사십이 미터, 내경 이십칠 미터, 깊이 오 점 칠 미터. 중앙 판석, 지름 칠 점 오 미터, 두께 영 점 칠 미터의 화강암, 전망대, 팔각정, 십이 지 조명, 전실 등으로 구성. 원형 광장 내 중앙 판석 지하 십오 미터 지점에 매설. 사천구백육십 평방미터의 광장. 슬기로운 낭독 튜터 황선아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낭독특공대 낭디꿈 메신저 황선아였습니다. 네, 김홍미 성우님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캡슐 보신각종을 본뜬 모양이고요. 직경은 일 점 삼 미터, 높이는 일 점 칠 미터, 무게는 이 점 오 톤의 크기고 에프알피 외장 스테인레스 특수강, 유리섬유, 실리카 등으로 구성된 오중 구조랍니다. 오백 리터의 용량 큰 네 개의 용기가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진공 처리 및 아르곤가스 주입 보존이랍니다. 수장품으로는 구십사 서울의 인간과 도시를 대표할 수 있는 문물 육백 점, 시민 공모로 제안된 품목 중 시민위원회에서 선정, 시민 응모 이천사백사십 명, 만 이천육백칠십육 점, 실무 축소 모형, 마이크로필름, 씨디, 비디오 형태로 수장이 돼 있고요. 사. 사업 참여는 캡슐 디자인 설계 및 제작 현대정공 주식회사에서 했고요. 수장품 수집 처리 및 기록집 발간은 주식회사 금강기획이 했고, 광장 기본 설계는 건축가 이종상님, 광장 실시 설계는 도화종합기술공사, 광장 시공은 신일종합건설에서 했습니다. 지금까지 낭독튜터 김홍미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십시일강 낭독특공대 낭디꿈 메신저들의 낭독을 들어보았습니다. 이곳은 서울 천년 타임캡슐이 묻어있는 어디죠? 서울의 한옥마을입니다. 오늘도 많은 분들이 이곳을 찾았는데요. 서울 천년의 문물 주머니는 사백 년 후에 우리 후손들이 열어볼 수 있습니다. 서울의 사백 년 후를 기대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파이팅! 사랑합니다.